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큐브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큐브가 어, 또 다시 만들게 된 어, 이걸 연속으로 세 개를 만들고 있어요. 와, 멋있다. 어쨌든 이 연속으로 세 개를 이렇게 지금 일 편은 저걸 만들고 또 다 만들고 또 다 만들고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아까 만들었던 거고요. 다음은 바로 요것입니다. 네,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 그런 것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자동차는 이렇게 보시면 뭔가 닮았죠? 요거랑 요거랑. 그 이유는 바로 요 앞부분이 바로 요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아, 아, 예, 예. 자, 그리고 제가 또 공지할 게 있는데요. 제가 키보드를 바꿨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게, 음, <clears throat> 노트북으로 찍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노트북 키보드가 있잖아요. 여기 이게 지금 노트북 키보드로 하고 있는 거고, 이게 지금 그냥, 어, 기계식 키보드로 하는 건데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기계식을 좋아해요. 음. 기계식을 좋아해서 이렇게 하는데, 노트북이니까 제가 마이크를 아직 안 샀거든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치칵치칵치칵 하는 소리가 좀 크게 들리실 수 있더라도 그냥 만드는 그런 동영상이니까 그냥 따라 하시면 되니까 그거는 뭐 상관없잖아요. 인정? 하십니까? 어쨌든 잡담은 치워, 아, 잡담은 치우고 일단 만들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것도 아까 만든 저거랑 만드는 법, 만드는 방법은 거의 다 피-, 똑같습니다. 이제는 아까 버렸던, 이 편에서 버렸던 요, 요 어디 갔노? 어디 갔노? 검은색 양털 내가 여기 있다 버려놨는데 어디 갔어? 어쨌든 검은색 양털, 이렇게 검은색 양털이 다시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이렇게 이렇게 에헤헤헤헤헤헤 버튼 이렇게까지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맞죠? 인정? 제가 이걸 만들 때 요 앞부분을 싹 뚝 한 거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는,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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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라노, 마. 이렇게, 이렇게. 또, 뒤에서 보면 윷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계단을 눈 모양 같은 그런 걸 만들어 주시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요렇게 만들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 보자. 네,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야 돼요. 어허, 오케이, 오케이, 외워갑니다. 카피, 카피. 카피 only. 아, 뭐야. 어쨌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번개 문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번개 문양이 좋아요. 어쨌든, 그 속도, 속도 번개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렇게 하시면 앞부분은 완성! 이게 오십 퍼센트를 완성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뒤에 부분입니다. 뒤에 부분은 요거, 요건데요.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럼 카피. 찌. 아우, 아우. 제가 생각한 건 아니야. 이렇게 이것도 윗부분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요 두 칸을 앞으로 뚱 튀어나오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바퀴를 달아주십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요 한 칸을 해서 또 바퀴를 해줍니다. 원래 제가 알기로는 트럭 같은 거는 바퀴가 세, 에, 총 합해서 여섯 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카펫으로 여기 바퀴를 덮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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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설치해주시면 기본적인 자동차. 그리고 경찰차를 안 만드실 거면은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고요. 근데 이상하다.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음, 어쨌든 이렇게 하시고, 경찰차를 만드실 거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and 요렇게 and 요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경찰차 삼 종 세트를 만든 겁니다. 자, 그럼 그냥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아닙니까? 기본. 자, 영상들이 다 짧았죠? 저 첫 번째 셜록 홈즈 자동차는 구 분 정도, 아, 칠 분? 팔 분 그 정도가 나왔고요. 어, 이 중간 차는 제가 모르겠고요. 여기는 육 분이 나왔습니다. 그럼 안녕, 아디오스.